성 착취물 범죄의 통로가 돼 논란인 텔레그램이 이번엔 불법 도박 사이트 홍보를 위한 개인정보 거래에 쓰였습니다. 붙잡힌 일당은 텔레그램을 통해 삼십만여 명의 개인정보를 사들였는데 사이트 회원 중에는 청소년도 있었습니다. 정한솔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소방관들이 잠겨있는 문을 강제로 열자 경찰관들이 사무실 안으로 들어갑니다.
경찰관이요. 갑시다. 경찰이에요. 집에 들어가서 얘기했어.
주차장에 세워놓은 차 안에선 봉투마다 오만 원권 다발이 쏟아져 나옵니다. 경찰이 붙잡은 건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육 년 넘게 사천억 원대 규모의 불법 스포츠 도박 사이트를 운영한 조직원들입니다. 검거된 사람은 모두 마흔두 명, 이 중 열두 명은 구속됐습니다.
십사 시 사십 분.
이들 일당은 경찰 단속 등으로 폐쇄된 다른 도박 사이트의 회원정보 삼십만여 개를 텔레그램을 통해 사들인 뒤 사이트 가입을 유도했습니다. 이렇게 모인 회원 수는 약 이만 육천 명으로 이들 중엔 청소년도 포함됐습니다. 이들은 또 해외에 기반을 두는 다른 사이트와는 달리 국내에 열두 개 사무실을 분산 설치했으며 충전, 환전, 총판, 자금 보관 등의 역할을 나눠 맡아 운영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경찰은 핵심 조직원 열여덟 명은 서울 소재 같은 중학교 출신 동창이고 범행에 사용된 계좌들 역시 지인들에게 매달 백만 원씩 주고 빌려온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지인들로만 구성이 돼서 운영이 되다 보니까 보안이 잘 됐다고 이렇게 봤고, 그래서 이제 국내에서 단속이 안 되고 오랫동안 이렇게 대규모로 운영이 됐지 않나.
현재까지 파악된 범죄 수익금은 최소 백육억 원에 달하는데 일당은 이 돈으로 외제차와 마약 등을 구매한 걸로 확인됐습니다. 경찰은 차량에 숨겨져 있던 현금 이억 이천만 원을 압수하는 등 육십구억 원을 몰수하는 한편 남아있는 은닉재산도 추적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정한솔입니다.